두 수 6과 34 사이에 숫자 3개를 넣어서 등차 수열을 만들었대. X, Y, Z를 구해달라고 그랬습니다. 6이 있고요. X, Y, Z, 34가 있어. 자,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건 항이 몇 개다? 5개다. 즉 홀수개라는 겁니다. 홀수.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등차 중항이 존재한다는 얘기죠. 자, 6하고 34를 기준으로 본다면 y가 등차 중항이 되는 겁니다. 따라서 등차 중항식이 어떻게 돼? 네. 등차 중항의 두 배는 양 옆에 항의 합과 같다. 이렇게 양 끝에. 그래서 y가 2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식이 숫자가 어떻게 된 거야? 6, x, 얘 20이 됐고요. z 24가 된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이 x는 6과 10의 등차 중항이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2x는 6하고 20을 더한 26이 되고 결국 x는 13이 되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여기 이 z는 20과 24의 등차 중항이 되는 거야. 그래서 2z는 두 개를 더한 44가 되는 거고 결국 z는 22가 되는 거죠. 따라서 x는 13, y는 20, z가 47, 44. X, Y, Z 맞죠? 13, 20. 잠깐만, 아, 이게 34죠? 쏘리, 이거 34입니다. 다시 정정. 자, Z가 34와 20의 등차 중항이더라. 그래서 20과 34를 더한 57이 되는 거고요. 그럼 Z는 20, 30, 54가 되는 거고요. 2로 나눠서 27이 되겠네요. 그래서 13, 20, 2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